네, 사실은 지난 작년에 박근혜 정권에서의 그 문학의 블랙리스트가 처음 나왔을 때, 네, 거기에 이제 <laughs> 어, 제 이름은 없다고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시기도 하고, <laughs> 심지어 걱정까지 해주신 분들도 있었는데, 글쎄요, 그때마다 제가 뭐 굳이 뭐 답변할 방법이 없어서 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네. 예. 음.
에, 따로 관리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laughs>
에, 근데 뭐, <laughs> 뭐 예상했던 결과대.
참 이게 웃을 일이 아닌데 정말. 예.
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이 소식 듣고 어떠셨어요?
네, 드디어, 어, <laughs> 뭐 그 전에 좀, <laughs> 아, 드디어 김종배 씨하고 통화를 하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 근데 저, 사실 이 통화를 하기 전에는 좀 기분 좋게, 좀 경쾌하게 해보고 싶었는데, 방금 소개 들으면서 피해자라고 하니까 갑자기 좀 우울해집니다.
네. 음. 네.
근데 사실, 네, 그런 면에서 뭐 김종배 씨도 예외는 아닐 것 같습니다.
어, 피해자, 피해자 맞으시죠? 예. <laughs>
<laughs> 네, 뭐 사실은 저는 지금 현재요, 아, 새벽부터 어제부터 내려와서 집, 아, 촬영 중이었습니다.
네. 아, 예.
음, 어제 저녁 뉴스를 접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좀 블라인드 처리돼 있어서 뭐, 음, 또 나왔구나 나올게 이 정도 생각하고 있었고요.
네. 예.
오늘 낮에부터 이곳저곳에서 <laughs> 많은 분들이 전화가 와서 저 뒤늦게 <laughs> 알게 됐습니다.
음. 네.
예, 좀 뭐, 좀, 네, 좀 허망하고 황당하죠.
그러면 좀 말씀하시는 거 보면, 예. 예, 말씀하세요.
네네.
음, 그러면 그 블랙리스트에 본인이 올라갈까라는 것도 도저히 상상조차 못했던 이런 상황이었던 거죠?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진 않고요.
왜냐면, 예, 사실은 지난 작년에 박근혜 정권에서의 그 문학의 블랙리스트가 처음 나왔을 때, 네, 거기에 이제, <laughs> 어, 제 이름은 없다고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시기도 하고, 심지어 걱정까지 해주신 분들도 있었는데, 글쎄요, 그때마다 제가 뭐 굳이 뭐 답변할 방법이 없어서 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음.
에, 따로 관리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laughs>
에, 근데 뭐, <laughs> 뭐 예상했던 결과대, 네, 예상했던 결과대로였던 것 같습니다.
참 이게 웃을 일이 아닌데 정말. 예. 음.
네.
지금 보도에 따르면 이천구 년에 국정원에서 좌파 연예인 대응 태스크포스를 만들어서 이 블랙리스트를 작성을 했다라는 건데요.
음,
자, 그러면 자, 이천구 년이라는 시점에 주목을 하면 권해효 씨가 지금 블랙리스트에 올랐던 이유가 뭘까요?
네. 네.
지금 본인이 짐작하기에는 어떤 사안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글쎄요, 막 짐작하려고 마음을 먹으니까 좀 더 또 슬퍼지네요. 왜냐면은 그 행위라는 것 자체가, 어, 자유민주사회에서 시민의 가장 기본적인 행동들인데 그런 것을 일일이 열거해야 된 일이어서, 예를 들면은 뭐 굳이 따지자면은 뭐 이천팔 년도에 많은 또 분들이 함께했던 그 광우병 거리에 뭐 집회 뭐 사회를 봤다든지 뭐 그런가 하면 뭐 엠비씨, 케이비에스의 당시 파업에 연대 지지의 성명이라든지 뭐, 뭐 이런저런한 일이 있었을 테고요.
예, 예, 예. 음. 네. 아, 예. 네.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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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굳이 좀 멀리 가자면은, 어, 과거 이천이 년도 뭐, 어, 당시 노무현 후보의 진영에서 뭐 또, 어, 또 열심히 선거운동을 했던 <laughs> 뭐 그런 전력까지 굳이 뭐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말하면 좀 착잡해지네요, 점점요.
아, 음, 음흠, 음, 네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예. 근데 지금 이 블랙리스트에 올랐던 인물 가운데 몇 분은 방송에서 이제 퇴출이 되고 이런 그 피해까지 입으셨는데 우리 권해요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러면 그 이천구 년 이후 지금까지 그때는 납득을 못했는데 아 그때 이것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던 건가라고 하는 어떤 그러니까 그 불이익이라고 할까요?
네.
이런 것도 혹시 당하신 적이 있습니까?
음, 글쎄요, 뭐, 아시다시피 이천팔 년도, 어, 이명박 정부에서 들어서자마자 많은 방송계에 많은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랬죠. 음.
네, 뭐, 케이비에스 정연주 사장의 뭐, 불법적인 해임이라든지, 뭐, 그때쯤에 일어나서 주변 전반적인 그 방송계 분위기가 다 그래왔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런가 하면은 좀, 좀 흉흉한 이야기가 들려오기도 하고요.
음, 음. 흉, 흉흉한 이야기라는 게 어떤 거 말씀이세요?
뭐, 뭐, 방금 이렇게 언급되는 그런 분들이 이제 뭐, 뭐, 안 좋다더라.
네.
뭐, 뭐, 뭐 이런 이야기가 이렇게 뭐, 좀씩 들려왔던 기억이 있는데요.
음.
뭐, 그걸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말하는 것 자체가 불편하기도 했었고, 음, 그리고 또 이 직업의 특성상, 어, 이것이 어떤 정규직 어떤 직업 안에서의 직업의 안정성에 대한 문제가 <laughs> 언급하기 좀 애매한 직업이기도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것을 굳이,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었고요.
예, 예. 음. 네. <laughs> 예. 음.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좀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또 고마운 게 많은 게 어떤 점도 있냐면요.
음. 네.
그 상황 속에서도 또 많은 또 방송계 안에서 또 뭐 문화계 안에서도 이렇게 소극적이든 적극적이든 다양한 형식의 저항 혹은 또 어떻게 했는지 함께하기 위해서 애썼던 많은 분들도 기억나고요.
음. 네네. 음.
뭐 그렇습니다. 네.
근데 사실 어찌 보면 가장 자유로워야 되는 것이 문화예술계고 오히려 정부가 팔 걷어붙이고 지원을, 지원을 해야 되는 것이 문화예술계인데 이 두 정부를 거치면서 블랙리스트를 작성했다는 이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걸까요?
음. 예, 제가, 네. 이게 우리가 이렇게 좀, 이렇게 마치 지나간 얘기처럼 하고 있지만은, 글쎄요, 뭐 우리가 과거에 흔히 지난 정부에서 많이 듣던 뭐 국기문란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이건 국기문란 그 자체죠, 사실은요.
아, 예.
그러니까 저희 자유민주주의사가 제일 자랑하는 게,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 뭐냐면 최소한 북과는 다른 사회 아니었습니까?
음. 네. 그렇죠.
예, 근데 어, 생각이 다르다고 혹은 나의 뜻과 다르다고 해서 그런 식으로 했던 것은 너무 부끄러운 일이고요.
음. 예.
뭐 여전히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과거 중앙정보부 시절엔 더했어라는 식으로 말하시면서 별일 아니야라는 식으로 또 생각하시는 분도 여전히 존재하는 것도 우리 또 사회 현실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정말 우리가 지금까지 지켜오려고 말한 것들이 무엇일까를 생각한다면 이건 정말, 아, 정말 생각하기도 힘든 사건들이죠.
아, 예. 음.
네.
그러니까요. 지금 방송인 김미화 씨 같은 경우는 이 국가를 상대로 소송까지 제기할 수 있는 문제다.
네. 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응하실 건가요?
<laughs> 글쎄요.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아직까지 그거 생각은 못 해봤는데요.
예.
어, 글쎄요. 그, 이런 얘기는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 그, 우리 법조계에 대해서는 신뢰가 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예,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솔직하시다고 하셔야 되나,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아, 아직 뭐 거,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해보셨다 정도로.
네, 네. 사실 오늘 촬영 중에 얘기 들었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아이고, 그렇습니다.
예, 자, 문화예술 어떤 환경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는지.
글쎄요. 그러니까 사실은 좀 전에 말했지만 자유로워야 되는데 라고 하셨는데 벌써 이미 많은 피해를 주고 있었죠.
예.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오래전부터 우리 그 뭐 영화계가 됐던 뭐 방송계, 뭐 연극계가 됐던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예, 예. 음, 네.
우리의 현실이 영화적 상상력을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창작자로서는 굉장히 힘겨워, 힘겨워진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음, 네. 예.
한국 사회에서.
네네.
아, 그런데 사실 이렇게 공권력과 국가 혹은 강자에 의해서 이렇게 일방적으로 당했을 때는 굉장한 오래된 상처로 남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이것은 사실은 연기자인 저의 개인적인 것뿐만이 아니고 사실은 지난 구 년 동안 잘 아시다시피 방송문화계에서 또 방, 특히 방송계에서 우리가 모르고 있었지만 또 잊혀졌지만 또 정말 열심히 싸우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예, 예.
지금 어딘가에 쫓겨났던 분들.
음, 음.
저는 그분들을 기억하고 뭐 하는 것들이 먼저 선행돼야지, 선행돼야지 그 다음 단계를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음,
뭐 그런 면에서 지금 동시 진행되고 있는 케이비에스, 엠비씨 파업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하고요.
네네. 음, 음.
어, 우리가 이렇게 지난 구 년 동안 망가졌던 이유는 물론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국정원이라든지 국가정보기관의 이런 유린도 있겠지만은 그거에 동조했던 또 방치되었던 우리 언론 때문일 텐데요.
네. 네.
그 언론에게 다시 한번 힘과 기회를 주는 것이 정말 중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촬영 중이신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이 말씀밖에 못 드리겠네요. 그래도 힘내십시오.
<laughs> 아, 김종배 씨도 힘내시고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배우 권해요 씨와 함께했습니다.
네, 이명박 정부의 국정원이 자체 티에프를 구성해서 문화연예계 블랙리스트를 만들고 퇴출 활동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국정원 적폐청산 티에프가 발표한 바인데요. 여기에 나온 문건에는 명단에 팔십 명이 넘는 사람의 이름이 있습니다. 소설가 이외수 씨와 조정래 씨 등 문학계 인사가 있고요. 문성근, 문소리 등 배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영화감독 이창동, 박찬욱, 봉준호도 있고요. 방송인으로는 김미화, 김구라, 김제동, 또 가수 윤도현, 신해철 이런 분들의 이름도 있었습니다. 블랙리스트에 이름이 올라간 이유는 촛불 시위 참여로 젊은 층을 선동했다 등과 같은 이유였는데요. 블랙리스트는 원 전 원장의 지시에 따라서 만들어졌고 이것들이 실제로 시행됐던 것까지 있습니다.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등에 못 나오게 퇴출을 유도하는가 하면요. 해당 연예인이 속한 기획사에 대해서 세무조사까지 진행했다라고 합니다.
그게 이제 블랙리스트고 어제 저희가 잠깐 화이트리스트, 그러면 반대로 정권 차원에서 후원했던, 어, 문화계의 어떤 어, 프로젝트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건 누가 했느냐? 역시 국정원이 했다. 하는 이야기를 저희가 어, 직접 취재한 김한 기자와 잠시 후에 만나서 얘기 나누겠고. 근데 이 이야기가 최근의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박근혜 정부 시절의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이명박 정부 시절에 국정원이 만들었던 문화계 블랙리스트. 여기서 훨씬 고도화됐거든요. 나중에는 박근혜 시절에는. 그러니까 지금 거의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이천십 년 거의 십 년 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지금 나오고 있는 거는. 그때 이미 이제 김미화 씨 티비에스에 와 계시죠. 흐르고 흘러서. <laughs> 그리고 김제동 씨. 뭐 김제동 씨에 대한 이야기는 이미 오래전부터 나왔죠.
예, 꽤 보도가 나왔었는데요. 당시 사찰당했고 프로그램에서 쫓겨났다라는 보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때 댓글이 인기가 떨어져서 그랬다라고 댓글을 달았는데 그 댓글을 단 사람이 또 그 댓글 알바단이었다는 것도 드러났죠. 같이. 예. 그렇게 자기들이 잘라놓고 인기가 없어 그러는데 무슨 소리냐고 하는 언론도 만들어내고 북치고 장구치고 했던 거죠. 예. 이건 거의 십 년 전 얘기입니다. 그 사이 십 년 사이 얼마 많이 쌓였겠어요, 이게.
좌파 연예인 대응 태스크포스를 만들어서 이 블랙리스트를 작성을 했다라는 건데요.
음,
자, 그러면 자, 이천구 년이라는 시점에 주목을 하면 권해요 씨가 지금 블랙리스트에 올랐던 이유가 뭘까요?
네. 네.
지금 본인이 짐작하기에는 어떤 상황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글쎄요. 막 짐작하려고 마음을 먹으니까 좀 더 또 슬퍼지네요. 왜냐면은 그 행위라는 것 자체가, 어, 자유민주사회에서 시민의 가장 기본적인 행동들인데 그런 것을 일일이 열거해야 된 일이어서 예를 들면은 뭐 굳이 따지자면은 뭐 이천팔 년도에 많은 또 분들이 함께했던 그 광우병 거리에 뭐 집회 뭐 사회를 봤다든지 뭐 그런가 하면 뭐 엠비씨, 케이비에스 아 이제 저 사실 이 통화를 하기 전에는 좀 기분 좋게 좀 경쾌하게 해보고 싶었는데 방금 소개 들으면서 피해자라고 하니까 갑자기 좀 우울해집니다.
예, 예, 예. 음. 네. 아, 예. 네. 아, 아, 음, 음. 아, 네. 음. 네.
근데 사실 네, 그런 면에서 뭐 김종배 씨도 예외는 아닐 것 같습니다.
어, 피해자, 피해자 맞으시죠? 예. <laughs>
<laughs> 예, 뭐 사실은 저는 지금 현재요.
네.
아, 새벽부터 어제부터 내려와서 집 아, 촬영 중이었습니다.
아, 예.
음, 어제 저녁 뉴스를 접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좀 블라인드 처리돼 있어서 뭐, 음, 또 나왔구나 나올게 이 정도 생각하고 있었고요.
네. 예.
오늘 낮에부터 이곳저곳에서 <laughs> 많은 분들이 전화가 와서 저 뒤늦게 <laughs> 알게 됐습니다.
음. 네.
예, 좀 뭐, 좀, 네, 허망하고 황당하죠.
그러면 좀 말씀하시는 거 보면, 예. 예, 말씀하세요.
네네.
음, 그러면 그 블랙리스트에 본인이 올라갈까라는 것도 도저히 상상조차 못했던 이런 상황이었던 거죠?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진 않고요.
왜냐면, 예, 사실은 지난 작년에 박근혜 정권에서의 그 문화계 블랙리스트가 처음 나왔을 때, 네, 거기에 이제 <laughs> 어, 제 이름은 없다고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시기도 하고 <laughs> 심지어 걱정까지 해주신 분들도 있었는데, 글쎄 그때마다 제가 뭐 굳이 뭐 답변할 방법이 없어서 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네. 예. 음.
에, 따로 관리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laughs>
에, 근데 뭐, <laughs> 뭐 예상했던 결과대, 네, 예상했던 결과대로였던 것 같습니다.
참 이게 웃을 일이 아닌데 정말. 예. 음.
네.
지금 보도에 따르면 이천구 년에 국정원에서
왜 당시 파업에 연대 지지의 성명이라든지 뭐, 뭐 이런저런 일이 있었을 테고요.
음. 네. 네.
굳이 좀 멀리 가자면은, 어, 과거 이천이 년도 뭐, 어, 당시 노무현 후보의 진영에서 뭐 또, 어, 또 열심히 선거운동을 했던 <laughs> 뭐 그런 전력까지 굳이 뭐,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말하면 좀 착잡해지네요, 점점요.
아. 음. 음흠. 음. 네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예. 근데 지금 이 블랙리스트에 올랐던 인물 가운데 몇 분은 방송에서 이제 퇴출이 되고 이런 그 피해까지 입으셨는데 우리 권해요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러면 그 이천구 년 이후 지금까지 그때는 납득을 못했는데 아 그때 이것 때문에 이런 일이 있...
네. 네, 사실은 지난 작년에 박근혜 정권에서의 그 문화계 블랙리스트가 처음 나왔을 때, 네, 거기에 이제, <laughs> 어, 제 이름은 없다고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시기도 하고, 심지어 걱정까지 해주신 분들도 있었는데, 글쎄, 그때마다 제가 뭐 굳이 뭐 답변할 방법이 없어서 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음.
에, 따로 관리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laughs>
에, 근데 뭐, <laughs> 뭐 예상했던 결과대, 네.
참 이게 웃을 일이 아닌데 정말. 예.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이 소식 듣고 어떠셨어요?
네, 드디어, 어, <laughs> 뭐 그 전에 좀, <laughs> 아, 드디어 김종배 씨하고 통화를 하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